어떻게 지내십니까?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ow are you doing? I'm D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Qué tal? Soy el Dr. Kim, que dirige el canal de café multilingüe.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언어는 네이버 글로벌 회화에서 오늘은 한영스, 즉 한국어와 영어와 스페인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실 내용은 1장 기본 표현에서 다시 1-4강 인사, 안부, 소개에 관련된 문장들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1-4 인사, 안부, 소개에 관련된 문장들의 영어와 스페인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먼저 듣겠습니다. 문장 이쪽은 제인 도우 씨 되세요?
This is Mrs. Jane Doe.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근무하는 존 스미스입니다.
Hello, I'm John Smith. I work at City Hall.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근무하는 제인 도우입니다.
Hello, I'm Jane Doe. I work at City Hall.
혹시 존 스미스 씨를 아세요?
Do you know John Smith?
네, 제 친구예요.
Yes, he's my friend.
대화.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이쪽은 이영희 씨예요.
I'd like you to meet my friend. This is Mrs. Lee Yong-hee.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이쪽은 김철수 씨예요.
I'd like you to meet my friend. This is Mr. Kim Chul-soo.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Hello, nice to meet you.
이쪽은 사라 씨 되세요.
Ella es la señora Sara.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근무하는 페드로입니다.
Hola, soy Pedro y estoy trabajando en el ayuntamiento.
혹시 페드로 씨를 아세요?
¿Por casualidad conoce al señor Pedro?
네, 제 친구예요.
Sí, es mi amigo.
대화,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이쪽은 이영희 씨예요.
Le presento a mi amiga Lee Yong-hee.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Hola, encantada de conocerle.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와 어순을 설명드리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얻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을을 직접 목적어 DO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IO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SC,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OC입니다. 어순을 보면 한국어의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이고, 반면에 영어와 스페인어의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의 어순이 되겠습니다. 그럼 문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은 제인도 또는 사라시 되세요 해서 이쪽은 주어 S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되세요가 동사 V가 되겠고, 제인도 사라는 C는 주격보어 SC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형식의 문장으로서 이쪽은 제인도 또는 사라시 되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영어를 보시면은 This is Miss Jane Doe에서 this가 주 S가 되겠습니다. Is가 동사 V, Miss Jane Doe가 주격보어 SC. 그래서 이 형식의 문장으로서 this 이쪽은 is Miss Jane Doe, 즉 제인 도시 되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스페인어로 보시면은 Ella es la señora Sara에서 ella가 주어 S 되겠습니다. S가 동사 V, la señora Sara가 주격보어 SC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형식의 문장으로서 ella 이쪽은 es la señora Sara, 즉 사라시 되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근무하는 존 스미스 또는 페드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어 I가 생략됐죠. 그래서 입니다가 동사 V가 되겠고, 시청에서 근무하는 또는 존 스미스, 페드로 여기까지가 주격보어 SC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어가 상당히 깁니다. 그래서 이 형식의 문장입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근무하는 존 스미스 페드로입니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영어로 보시면 Hello, I'm John Smith. I work at the City Hall에서 I가 주 S 되겠습니다. am 동사 V, John Smith가 주격보어 SC 이 형식의 문장입니다. 그리고 I 주어 S, work 동사 V. 그래서 이 문장은 일형식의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hello 안녕하세요. I 저는 존 스미스이고 그리고 저는 또 City Hall 즉 시청에서 work 일을 합니다. 그래서 시청에서 근무하는 존 스미스입니다. 되겠습니다.
그 다음 스페인을 보시면 Hola, soy Pedro y estoy trabajando en el ayuntamiento에서 soy가 주어 동사 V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어 I, yo가 생략되었습니다. soy가 동사 V, Pedro가 주격보어 SC. 그래서 이형식의 문장입니다. 그리고 또 estoy trabajando 또 동사 V가 되겠습니다. 이 문장은 또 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Hola, 안녕하세요. En el ayuntamiento, 즉 시청에서 estoy trabajando 근무를 하고 있는 soy Pedro, 즉 페드로입니다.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위에는 남성이고 밑에는 여성입니다. 똑같은 구조고 똑같은 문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근무하는 제인도 또는 사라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어 I가 생략되었습니다. 그래서 입니다 동사 V가 되겠고 시청에서 근무하는 제인도 사라가 주격보어 SC. 그래서 이 형식의 문장으로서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근무하는 제인도 사라입니다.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영어를 보시면 Hello, I'm Jane Doe. I work at City Hall. 에서 I가 주 S 되겠습니다. am 동사 V, Jane Doe가 주격보어 SC. 다시 I가 S, work가 동사 V. 자, 이 문장은 일형식이죠. 그래서 Hello, 안녕하세요. I. 저는 am Jane Doe, 제인 도이고 그리고 저는 at City Hall, 시청에서 work, 근무합니다. 즉 시청에서 근무하는 제인 도입니다. 되겠습니다. 그 다음 스페인어 보시면 Hola, soy Sara y estoy trabajando el ayuntamiento에서 마찬가지죠. soy가 동사 V, 사라가 주격보어 SC. 그래서 이 형식의 문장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주 I, yo가 생략됐죠. 이 형식이고 그리고 estoy trabajando 동사 V가 되겠습니다. 일형식이죠. 그래서 Hola, 안녕하세요. 그래서 en el ayuntamiento, 즉 시청에서 estoy trabajando 근무를 하고 있는 soy Sara, 즉 사라입니다. 되겠습니다. 그 다음 혹시 존 스미스 씨 또는 페드로 씨를 아세요? 해서 여기서 마찬가지로 주어 you가 생략되어 있죠. 그래서 또는 usted tú가 주어 you가 생략되어 있죠. 그래서 아세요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존 스미스 페드로 씨를 목적어 O가 되겠습니다. 삼형식이 되겠네요. 그래서 혹시 존 스미스 씨 또는 페드로 씨를 아세요 되겠습니다. 자, 영어로 보시면은 Do you know John Smith에서 you가 주 S가 되겠고 know가 동사 V, John Smith가 목적어 O 삼형식이죠. 그래서 do you, 당신은 존 스미스 씨를 know, 아세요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스페인어를 보시면 por casualidad conoces el señor Pedro에서 자, conoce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또 주어 you가 생략됐죠. 즉 usted 생략됐죠. Tú나 또 usted 생략됐습니다. Conoce가 그래서 동사 V가 되겠고 al señor Pedro가 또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석을 하면은 por casualidad 혹시 즉 al señor Pedro 페드로 씨를 conoce conoce 즉 아세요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네, 제 친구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어 he가 생략됐죠. 그는 주어 he가 생략됐습니다. 그래서 eyo가 동사 V가 되겠고 제 친구가 주격보 SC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형식의 문장입니다. 그래서 네, 제 친구예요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영어로 보시면 yes, he's my friend 에서 he가 주 S 되겠고 그 다음 S가 is가 동사 V가 되겠고 my friend가 주격보 SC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yes, 네, 그는 is my friend, 제 친구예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스페인을 보시면 sí, es mi amigo 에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 he에 해당되는 él 또 ella가 생략됐죠. 주어가 생략됐습니다. 그래서 s가 동사 V, mi amigo가 또 주격보 SC로서 이형식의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sí, 네, es mi amigo, 네, 제 친구예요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대화를 보겠습니다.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또 주어 I가 또 요가 생략됐죠. 주어 I가 생략됐습니다. 그래서 소개할게요가 동사 V가 되겠고 제 친구를 목적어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형식의 문장입니다. 그리고 또 이쪽은 이영희 씨예요. 그래서 이쪽은 또 주 S가 되겠고 에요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영희 씨는 주격보 SC. 그래서 이 문장은 또 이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이쪽은 이영희 씨예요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영어를 보시면 좀 문장이 좀 안 맞습니다. I'd like you to meet my friend. This is Ms. G. 리영희. 자, I가 주 S 되겠죠. Would like 동사 V, you가 목적어 O, to meet my friend가 목적격 보어 OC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this 다시 주어 S, is가 동사 V, 그 다음 Ms. 리영희가 주격보어, 그래서 SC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this is Ms. 리영희는 이형식이고 앞에 문장은 오형식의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 제가, 저는 you, 당신이 to meet my friend, 제 친구를 만나기를 would like, 원합니다. This 이쪽은 이영희, Ms. 리영희, 이영희 씨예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스페인어를 보시면 Le presento a mi amiga 리영희. 자, 여기서 마찬가지로 또 주어 I가 생략됐죠. yo가. 그래서 presento가 동사 V가 되겠고 그 다음 le가 간접 목적어 IO 되겠습니다. 당신에게. 그 다음 a mi amiga 리영희가 직접 목적어 DO가 되겠습니다. 을, 제 친구인 이영희 씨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le 당신에게 a mi amiga 리영희, 즉 제 친구인 이영희 씨를 presento, 즉 소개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이쪽은 김철수 씨예요. 문형은 똑같습니다. 위에는 여성이고 밑에는 남성입니다. 구조와 문형은 다 똑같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주 I가 생략되어 있고 소개할게요가 동사 V고 제 친구를 목적어로서 삼형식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김철수 씨에서 이쪽은 또 주 S가 되겠고 에요가 동사 V, 김철수 씨가 주격보어 SC로서 이형식의 문장이죠. 그래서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이쪽은 김철수 씨예요 되겠습니다. 자, 영어를 보시면 I'd like you to meet my friend. This is Mr. 김철수에서 I가 주 S 되겠습니다. Would like 동사 V, you가 목적 O, to meet my friend가 목적격 O, C, 오형식의 문장입니다. 그리고 this, 자, 주 S가 되겠고 is가 동사 V, Mr. 김철수가 주격보어 SC, 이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you, 당신이 to meet my friend, 제 친구를 만나기를 원합니다. This 이쪽은 김철수 씨입니다. 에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스페인을 보시면 Le presento a mi amigo 김철수. 자, 마찬가지입니다. le가 IO, 즉 간접 목적어 당신에게가 되고 a mi amigo 김철수, 직접 목적어 DO인 제 친구 김철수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le 당신에게 a mi amigo 김철수, 즉 제 친구 김철수 씨를 presento, presento, 즉 소개를 하겠습니다. Presento 되겠습니다. 소개를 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뭐 이건 그대로 통문장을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Hello, nice to meet you. 즉 안녕하세요. Nice to meet you. 만나서 반갑습니다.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스페인을 보시면 Hola, encantado de conocerle. 그 다음 Hola, encantada de conocerle. 자, 위에는 남성입니다. 남성이고 그 다음 밑에는 여성이죠. 여성의 경우입니다. 그래서 hola, 안녕하세요. De conocerle, 즉 당신을 만나서 encantado, 남성이죠. 반갑습니다. 그 다음 hola, 안녕하세요. Encantada de conocerle, 즉 당신을 만나서 encantada, 반갑습니다. 되겠습니다. 그럼 방금 들으신 문장들과 어휘를 염두에 두시고 이번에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문장 이쪽은 제인 도우 씨 되세요?
This is Mrs. Jane Doe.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근무하는 존 스미스입니다.
Hello, I'm John Smith. I work at City Hall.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근무하는 제인 도우입니다.
Hello, I'm Jane Doe. I work at City Hall.
혹시 존 스미스 씨를 아세요?
Do you know John Smith?
네, 제 친구예요.
Yes, he's my friend.
대화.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이쪽은 이영희 씨예요.
I'd like you to meet my friend. This is Mrs. Lee Yong-hee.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이쪽은 김철수 씨예요.
I'd like you to meet my friend. This is Mr. Kim Chul-soo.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Hello, nice to meet you.
이쪽은 사라 씨 되세요.
Ella es la señora Sara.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근무하는 페드로입니다.
Hola, soy Pedro y estoy trabajando en el ayuntamiento.
혹시 페드로 씨를 아세요?
¿Por casualidad conoce al señor Pedro?
네, 제 친구예요.
Sí, es mi amigo.
대화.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이쪽은 이영희 씨예요.
Le presento a mi amiga Lee Yong-hee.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Hola, encantada de conocerle.
네, 잘 들으셨습니까? 사실 저는 스페인어를 전공을 하지 않고 단지 제가 외국어가 좋아서 제가 공부한 내용을 많이 부족하지만 여러분들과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설명하는 가운데 잘못된 점이 있거나 또는 더 보충할 부분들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과 함께 즐겁게 지식을 공유하면서 열심히 또 다국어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 We should get together more often. Espero poder verle a menudo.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